세상 모든 일은 말의 지배를 받는다. 당신은 지금까지 살아오면서 가깝거나 편하다는 이유로 점점 선을 넘는 사람들에게서 상처를 받은 적이 있을 것입니다. 부드럽고 따뜻한 말은 사람을 행복하게 하며 사람을 구원하고 용기와 희망을 줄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말은 잘못 사용하면 사람을 불행하게도 합니다. 총알이 육체를 관통하는 것처럼 폭언이나 험담은 사람의 마음을 관통합니다. 그것은 언어 폭력이므로 웬만해서는 회복이 되질 않습니다. 이처럼 세상 일은 모두 말의 지배를 받습니다. 인간은 말을 주고 말을 받음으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는 대화 중에 상대의 성격이나 취향을 몰라서 상대를 기분 좋게 해주려다가 오히려 불쾌하게 만드는 사람이 있습니다. 상대방의 취향을 모른다면 애써 노력하고도 오히려 좋지 않은 결과만 얻을 수 있습니다. 이것은 모두 자신의 책임입니다. 마음이 어두우면 대화도 어두우며 마음에 악의가 담겨 있으면 그 악의는 반드시 상대방에게 전해집니다. 그러므로 대화에는 세심한 주의를 기울이지 않으면 안 됩니다. 눈에는 눈이라는 식으로 상대방의 악의를 그대로 갚아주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우리의 삶은 소중하지만 한편으론 덧없고 무의미하고 고독합니다. 보통은 자신의 삶인데도 불구하고 자신의 통제가 가능한 적이 없었습니다. 다른 사람에게 사랑을 받기 위해서는 항상 비단 같은 말을 준비해서 부드럽고 따뜻한 말을 사용해야 합니다. 절대로 가시 돋는 말을 하거나 비아냥거려서는 안 됩니다. 누구에게나 항상 봄바람처럼 부드럽게 말하는 것을 습관화해야 합니다. 그 결과 부드러움과 따뜻한 말 한마디로 공감을 이끌어내는 당신은 많은 말을 하지 않고도 상대방을 설득하고 상대방의 호의를 이끌어내 당신을 칭찬하게 만드는 것이야말로 노력하지 않고도 원하는 것을 가지게 됩니다. 그러니 부드러움과 따뜻한 말을 생활화 하시길 바랍니다. 처음에는 쉽진 않겠지만 이 또한 연습을 하시면 실전이 될 수 있습니다.